우리가 창세기 두 번째 시간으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요 인생의 시작이다 그랬습니다. 이 태초의 시간은 시간의 시작을 말하고 시간 이전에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계셨으며 그 하나님은 창세전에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이 세상을 창조하심을 통하여 이루어내신다 했습니다. 이 세상의 기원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하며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우리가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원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제1원인자 되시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데, 오늘 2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다. 그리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그랬어요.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라는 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이 천지를 창조하신 상태가 아직 제자리를 찾지 않은 이 뒤엉켜져 있는 상태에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차례대로 정돈하시는 것이 천지의 창조의 이 창조 날짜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집에 아이들이 막 장난을 치다 보면 집 안이 굉장히 흐트러져 있고 굉장히 난장판이 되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제자리를 찾아갈 때 집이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하죠. 분명히 그 아이들이 흐트러 놓은 물건들이 어디 밖에 갖다 버리거나 집 밖으로 나가 있는 것이 아니고 다 집 안에 있어요. 근데 그게 제자리에 있지 않을 때는 흐트러져 있고 굉장히 지저분하지만 제자리를 찾으면 정리정돈이 됐다고 말하고 깨끗하다고 말을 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아직 제자리를 찾지 않은 상태에 있을 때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그랬어요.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모든 것이 아직 제자리를 찾지 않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뒤엉켜져 있어요. 그래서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그 말은 뭐냐면 모든 것이 아직 물 가운데 덮여 있다 그 말이에요. 9절 한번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직 땅이 물 밖으로 나오기 전의 상태. 그래서 수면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신다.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말씀하시죠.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상태. 그래서 성령께서 그 모든 것을 운행하신다 그랬는데 이 모습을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4장 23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예레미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레미야가 이 이야기를 할 때 예레미야 활동 당시에 예루살렘의 상태가 이러했다는 것을, 영적인 상태가 이러했다는 것을 지금 창세기 1장 2절을 들어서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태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의 모습이 오늘 창세기 1장 2절의 모습과 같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흑암 위에 운행하신다라고 할 때 이 운행하신다라는 단어가 라하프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게 날개짓을 한다, 그리고 알을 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 수면 위에 성령께서 운행하신다. 그 말은 뭐냐면 성령께서 그 모든 것을 감싸고 계신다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이 새가 알을 낳으면, 닭이나 새가 알을 낳으면 알이 부화할 때까지 닭이 그 알을 품죠. 그렇게 품고 있는 상태와 같이 성령께서 이 천지를 지금 품고 계신다, 그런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그걸 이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신명기 32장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신명기 32장 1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32장 11절. 신명기 32장 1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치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날개를 너풀거린다, 이게 라프라는 단어인데, 지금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셔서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다큐멘터리를 볼 때도 제가 봤었지만, 독수리가 둥지에서 새끼를 낳고 부화해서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면 독수리가 그 새끼를 둥지 밖으로 몰아냅니다. 그래서 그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고 나서 그 새끼가 계속 날개짓을 하게 하고 독수리가 날아가서 다시 그 밑을 받아오더라고요. 그걸 반복해요. 그 이유는 하나죠. 그 새끼가 스스로 날개짓을 나를 수 있도록 훈련하기 위해서. 마치 독수리가 알을 낳으면 그 알이 부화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품고 있다가 알이 부화하고 나면 그 새끼를 계속해서 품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새끼를 날개짓을 하도록 훈련을 시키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만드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모습과 같다는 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하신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지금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이 창조가 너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재창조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의 품에 두시고 그리고 품에 두신 우리들을 뭐 하세요? 훈련해 가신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난 후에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태어나게 되죠. 그걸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바울은 고린도후서에 표현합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은 그들이 날개짓을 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자유롭게 이 땅을 살아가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으시고 자라게 하시고 훈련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하던 그곳에 하나님이 3절 말씀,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대로 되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빛을 낮이라 말씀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그리고 첫째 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빛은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아니고 다른 빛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창조하시는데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아멘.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태양과 달과 별, 1월 성신을 하나님이 넷째 날에 만드시죠. 그런데 첫째 날에 빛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이 창세기를 연구하시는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해요. 이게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이다, 태양이 아니고 태양 이전에 어떤 큰 에너지다, 아니면 어떤 빛이다 그러는데 그건 우리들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태양을 만드셨던, 넷째 날에 태양을 만드셨던, 하나님은 이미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때부터 뭐가 시작이 돼요? 시간이 시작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전에는 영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나님이 창조하심을 통해 시간과 공간이 만들어짐으로 이 세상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빛을 만드셨고 이 빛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면서 낮과 밤을 나누셨다. 이 빛이 있으면 낮이고 이 빛이 없으면 어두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도 아직 지금 낮이니 라는 표현을 쓰세요. 낮이기 때문에 나는 일한다, 그렇게 요한복음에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 낮이라는 표현은 태양이 떠있는 시간에 시간적 낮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실 때도 잠자지 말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육신적인 잠을 자지 말라는 표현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빛을 만드셨고 빛을 비추셔서 흑암을 물러나게 하셨다. 그래서 이 혼돈하고 공허하던, 그리고 흑암이 가득하는 것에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혼돈하던 인생이 혼돈하지 않고 공허하던 인생이 공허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 그걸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혼돈과 이 공허와 흑암 가운데 쌓여있는 인생들을 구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제자리를 찾아가게 될 때 그걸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걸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구원하셔서 남겨두신 거죠. 시편 119편 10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면 우리의 인생이 실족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까? 아니면 보시기에 좋지 않았더라 하실까? 우리가 그걸 한번 생각해보며 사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그걸 조금이라도 생각하며 사는 사람, 창세기의 요셉처럼 어떤 내가 이 범죄할 기회가 찾아왔을 때 이걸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을까? 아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을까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신앙인이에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게 창세기 1장 3절을 말하는 거예요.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어두운 데 빛을 비추라 말씀하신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어 주셨다. 그게 뭐예요? 구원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21장 23절에 또 이렇게 말해요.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아멘.
천국은 더 이상 해가 필요 없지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 어린 양이 그 등불 되시기 때문에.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빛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던 바울이 큰 빛을 만나고 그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듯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면 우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모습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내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비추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열심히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어떠실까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창세기 1장 이전의 모습과 같습니다. 아직 제자리를 찾지 않은 상태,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 가운데 있는 상태, 그곳에 세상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가 비추어져야 돼요. 그래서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비추어질 때, 말씀의 빛이 비추어질 때 그 인생은 새로운 새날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첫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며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면 우리의 인생의 활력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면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오늘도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고 그 빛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것입니다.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교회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 말씀의 빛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